eDrawings는 소유권을 보호하면서 3D 컨셉을 공유할 수 있게 해주는데 탁월합니다. eDrawings 2021은 아이디어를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옵션을 통해 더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eDrawings View 안에서 바로 사용자 정의 및 configuration 특정 속성을 볼 수 있습니다. 측정과 같은 명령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. 두 개의 원형 또는 원통형 개체의 중심과 중심 거리를 찾는 것만 가능했지만 이제 eDrawings 2021에서는 최소 및 최대 거리를 볼 수 있습니다. 평면과 원통 사이 법선 거리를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. 무료인 eDrawings Viewer를 설치할 필요 없이 3D 디자인을 공유하는 것은 간단합니다. 웹 HTML로 저장하면 됩니다. 다양한 웹브라우저를 사용하여 추출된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. 브라우저를 통해 부품을 회전 및 확대, 설정, 분해도, 단면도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eDrawings 웹 HTML 형식은 웹브라우저 내에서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합니다. 또한 eDrawings 2021의 새로운 기능은 assembly tree에서 확인할 필요 없이 모델을 이동 및 회전시켜 대규모 프로젝트를 쉽게 검토할 수 있습니다.